정신승리 7기 화이팅!
아침 먹으면 진짜 토할 뻔했어요. 정말.
어,
너무 힘들어.
간식 먹. 과학적이긴 한데요, 재밌네요.
힘들어요. 힘들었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스쿼트를 하시고 10초 휴식하는 거예요. 그리고 20초 동안 또 운동하고 10초 휴식을 할 거예요. 시작. 자, 시작. 또, 오케이, 자, 휴식. 총 8번이면 오케이, 휴식.
아, 처음 하는데 너무 힘드네.
이제 시작입니다. 여기까지. 오케이, 휴식. 오케이, 휴식. 오케이, 휴식.
할만해요.
지겹게 올려대 내 목소리 서울.